제가 진행할 투게더 서포터즈 홍의진이라고 합니다. 네, 서포터즈 투게더의 직원 홍의진이라고 합니다.
투게더 친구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같이 직접 만나서 인사도 하고 얼굴도 보면 너무 좋은데 이렇게 영상을 봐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수지 선생님이 직접 찾아가는 위촉식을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들을 제가 직접 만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이나 사업들을 꼼꼼히 지켜보면서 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언제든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마을자치위원회 여러분들. 저는 마포청소년문화의집의 이세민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빨리 지금 코로나 시기가 지나서 우리 친구들 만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활동하는데도 정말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노수희 선생님이 얼마나 자랑하는지 몰라요. 예, 감사의 말씀 전하고요. 우리 친구들이 마을의 주인으로서 우리 마을이 좀 더 이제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 열심히 옆에서 응원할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하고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청소년!
마, 1, 자!
위원회
투게더! 청소년 마을자치위원회 투게더 친구들의 올해 활동도 기대합니다! 우!